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가격 기대되네요.
저도 그거 봤거든요. 오늘 소감 한번 말씀드릴게요. 자, 뭐 이런 건데, 그 칠구삼디하고 칠구오십 엑스 쓰리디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사월달이잖아요, 그죠? 사월달 뭐 이렇게 가는 건데, 이게 보면은 가격이 얘가 오구구잖아, 오구구. 그리고 얘가 육구구죠. 사사구야. 어. 자, 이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요. 자, 아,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의 수요는 여기로 몰리게 돼 있습니다. 무조건이에요, 이거는. 예. 대부분의 수요가 물리, 절로 몰리기 때문에 그냥 못 기다리겠으면 이월 이십팔일에 출시되는 오구구 달러랑 육구구 달러짜리를 사란 얘기예요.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딱 출시를 하는 거지, 이거를. 그리고 이, 이게 나름대로 파격이라 그러면 파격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가격이 있잖아요. 이게 이게 진짜 파격적이다. 이게 뭐냐면요, 지금 에이엠디가 가격 인하를 계속 했는데 판매량이 시원찮아. 그래가지고 이거를 조기에 출시하는 거예요, 지금. 솔직히 이 정도 페이스면 지금 존나 급한 겁니다, 지금. 왜냐면 전에 거를 보면 알 수 있어요. 이게 왜, 왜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칠구오십 엑스가 육구구죠. 그리고 칠구공공 엑스가 오사구입니다. 자, 그러면 있잖아요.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거 사겠냐? 안 사지. 자, 제가 저번에 에이엠디, 에이엠디가 못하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. 예. 제품에 대한 가격적 분별력이 진짜 쉐샤 쉐샤 진짜 얘네. 어. 이거는 뒤도 안 보고 가는 겁니다. 이건 진짜로. 가격을 넣는 타이밍이랑 이 물건을 출시하는 타이밍이 맛이 같다. 나중에 이거 재고 어떡하려 그러냐 얘네. 뭐 얼마 찍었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이게, 이게 맛이 간 거야, 이게. 이 뭐랄까, 에이엠디가 지금 엄청 급해. 시장 점유율을 존나 많이 뺏겼나봐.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지금 제품을 내놓는 건데, 그들이 너무 뭐랄까 좀 쫓기는 듯한 느낌을 주네요. 근데 제품은 괜찮을 거야. 어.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계속 내려서 팔아야 돼, 쓰리디가 아닌 제품들은. 그래서 포지셔닝을 낮은 가격대로 포지셔닝을 하고 쓰리디가 제값을 받는 구조로 갈 것 같아, 결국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. 빠바밤.